그림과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세 점을 지난다. A 더하기 4b 더하기 2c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. 여기 A 대입했을 때 18분의 5가 나옵니다. 대입을 해보면 2분의 5의 a제곱 18분의 5 이렇게 되고요. b 대입했을 때 2분의 루트 5, 2분의 5의 b제곱, 이 값이 2분의 루트 5. 그 다음에 요거 대입해 보면요, 2분의 5의 c제곱, 여기 이 값이 15 이렇게입니다. 구하라고 하는 것이 a 더하기 4b 더하기 2c죠. 저 a 있고 요거 4b니까 요거 4b로 바꿔볼게요. 그러면 양변에 4제곱을 해줍니다. 그러면 4b 이렇게 되고요. 요거 4제곱 해주면 여기가 2의 4제곱분의 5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2c니까 여기도 양변에 제곱해주면 2c 이렇게 되고 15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이거를 변변 다 곱해 볼게요. 곱하면 이제 지수의 이 모양이 나올 겁니다. 좌변끼리 다 곱하면은 2분의 5에 여기가 a 더하기 4b 더하기 2c 이렇게 되고요. 자, 우변 이거 다 곱하면 되겠죠. 다 곱하면 되는데 이것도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. 2 곱하기 여기 3의 제곱 분의 5 이렇게 됩니다. 이것도 소인수분해 3, 5, 15니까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돼요. 이거 다 세 개 다 곱하면은 분모의 3의 제곱, 분자의 3의 제곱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. 그 다음에 분모가 2 하나, 여기 2 4개니까 2 5개. 그 다음에 5를 보면 하나, 여기 5가 2개, 5가 2개. 그래서 5의 5제곱. 그래서 여기 2분의 5의 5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2분의 5, 2분의 5 똑같으니까 이 값이 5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최종 답은 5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